안녕하세요. 학교변호사 김영미입니다. 오늘은 학교폭력 피해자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맞학폭이라고 하잖아요. 맞학폭 신고가 정말 많거든요. 피해 학생이 내가 정말 피해를 오랫동안 겪다가 용기를 내서 학교폭력으로 신고했는데 상대방이 당연히 사과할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사과는 하지 않고 역으로 맞학폭을 걸어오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거의 유행처럼 많아지고 있어요. 피해 학생 입장에서는 내가 지금 사과도 못 받고 오히려 피해가 더 심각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아이가 학교폭력을 당했을 때 바로 알아차리는 부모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잘 몰라요. 부모님이 걱정하실까봐 이야기하지 못한다, 이런 경우들이 가장 많습니다. 저도 사실은 예전에 초등학교 때 어, 되게 괴롭히는 아이가 있었어요. 같은 반이었는데 정말 괴롭혔어요. 제 학용품 뺏고 막 그 뒤에서 막 꼬집고 막 그랬는데 너무 괴로운 거예요. 이걸 누구한테 털어놓을 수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피해를 당한다는 것에 대한 부끄러움도 있었어요. 그리고 부모님한테 말할 용기가 안 생겼어요. 특히 선생님한테도 말할 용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나 혼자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혼자 감당했죠. 왜냐하면 어, 학년이 바뀌면 이 아이를 안 만나도 되니까 내가 그때까지만 참자 라고 하면서 버텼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부모들이 모르고 넘어가다가 어느 날 보니까 우리 아이가 이상하게 변해가는 거야. 말수도 없어지고 웃지도 않고 밥도 안 먹고 방에 들어가서 잘 나오지도 않고 갑자기 변해가는 거예요. 그게 뭐 사춘기가 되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닌데 갑자기 변한다고 하면은 부모님 입장에서는 이 아이와 대화를 시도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뒤늦게 학부모님들이 어, 아이의 피해 사실을 인지하고 너무 화가 나셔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상담하러 오신 분들이 있거든요. 부모님이 더 화가 나셔가지고 이성을 잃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더 사건이 산으로 갈 수 있거든요. 어, 기본적으로 그런 피해 내용을 들으면 당연히 담임선생님한테 알려야죠. 단순히 알아봐달라고만 하면 학교폭력으로 신고가 안 된 걸 수도 있거든요. 명확하게 의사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학교폭력으로 진행하고 싶습니다. 신고하고 싶습니다. 그에 따라서 학교폭력 조치까지 이루어지는 절차를 밟게 됩니다.
학교폭력 피해자인 경우에 꼭 변호사 선임해야 되나요? 라고 여쭤보는 분들이 있거든요. 꼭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변호사 선임하게 되면 당연히 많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다만 상담은 꼭 받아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학교폭력을 맨 처음에 피해를 입었다고 했을 때 아이도 당황하지만 부모님도 엄청 당황스럽거든요. 절차부터 아니면 실체적으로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것까지 법률 전문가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는다면 많은 부분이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변호사 선임까지는 아니더라도 꼭 상담을 받아보셔라 라고 권장드립니다. 내 아들의 친구, 내 딸의 친구의 학교폭력 피해를 내가 대신 신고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학교쌤한테 말씀하시면 돼요. 어, 그 들은 내용을 담임선생님은 부모님한테, 그 학생, 피해 학생 부모님한테 이야기를 하겠죠. 그러면 그 부모님과 피해 학생이 서로 대화를 해서 이걸 학교폭력으로 진행할지 말지 결정을 하게 됩니다. 신고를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학교폭력으로 신고하는, 신고해서 진행이 되는 게 아니에요. 피해 학생이 원해야 돼요. 피해자가 원하지도 않는데 학교에서 강제로 할 수는 없어요. 피해 학생의 경우에는 대부분 정신적인 큰 고통에 시달립니다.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이거든요. 성인들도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병원 다니고 약 먹고 그렇습니다. 근데 아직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미성숙한 미성년자들 경우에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학교폭력을 당했다라고 하게 되면 심리 케어를 해줘야 됩니다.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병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해 학생의 피해를 입었다라고 하시면 어, 심리 상담을 받거나 어, 정신과 병원에 방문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시고 학교에 도움을 요청하면 학교에서 안전공제로 병원비 치료, 지원을 해주거든요. 상담료 지원도 해주고 그런 식으로 해서 적극적으로 도움을 받으셔서 우리 아이가 건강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어, 부모님께서 도와주셔야 됩니다. 학교폭력 조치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피해 학생 부모님께서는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대부분 많아요. 가해 학생 조치가 고작 그거라고? 라고 하면서 막 분에 겨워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계속 법적인 절차를 진행하거나 아니면 학교폭력으로 신고를 했을 때 어, 상대 부모와 계속 이렇게 싸우면서 일이 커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 유의하셔야 되는 게, 실제로 아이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학생한테 괴롭힘을 당했다고는 하지만 나이가 어릴수록 금방 괜찮아지거든요. 다음날 학교 가면 또 멀쩡하게 또 잘 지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아이들은 괜찮다고 하는데 부모들은 끝까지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이게 전형적으로 아이 싸움이 어른 싸움이 되는 경우예요. 그러면 이 부모가 울그락불그락 하면서 어, 매일 학교 갔다 오는 아이한테 너 오늘 걔, 걔가 너 또 괴롭힌 거 없어? 라고 하면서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학교 생활 괜찮은데 계속 엄마가 그 아이랑 놀지 마. 그 아이랑 이야기하지 마. 그 아이가 혹시 너한테 불편하게 한 적 없어? 라고 계속 이야기하면 그 아이가 어느 순간부터 불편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도 점점 의기소침해지고 어, 말이 없어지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이의 감정 상태를 존중해 가면서 학교 폭력으로 끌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너를 괴롭혔던 아이가 이런 조치를 받았는데 이걸 그냥 여기에서 멈출까, 아니면은 좀 더 더 법적인 절차를 진행할 수 있는데 계속했으면 좋겠어 라고 물어봐가지고 아이가 괜찮다고 하면 사실 멈추는 것도 방법이에요. 내 감정은 분에 겨워가지고 막 그 가해 학생을 정말 엄벌에 처하고 싶지만 제일 먼저 생각하는 건 내 아이다. 그걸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어, 우리 아이가 피해 학생이라니 정말 상상도 하고 싶지 않은 일일 거예요. 하지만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피해 학생이 될 수도 있고 가해 학생이 될 수도 있거든요. 어, 우리 아이가 어, 피해 학생이 됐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요. 학교 폭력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저 김영미를 불러주세요.
영미!